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창세기 40장 21절부터 23절 그리고 41장으로 넘어가 41장 1절까지 네 구절을 읽겠습니다. 요셉에 관한 얘기인데 저는 오늘 이 요셉의 일생에 그냥 제 생각에 가장 힘든 시간이 아니었나. 그리고 그 힘든 시간에 요셉은 무엇을 했을까 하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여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강가에 서 있는데. 아멘. 형통이라는 단어가 뭐죠? 무슨 일이든지 술술 통하고 넘어간다는 뜻이죠. 성경에 물론 형통이라는 말을 쓴 곳들이 있지만 사람과 연결해서 형통이라는 말을 쓴 것은 요셉입니다. 요셉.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라고 말할 때 우리는 만사형통만 기억하지만 사실은 그 앞에 뭐가 있어요? 찬송 가사에 무슨 일을 만나든지, 우리는 무슨 일을 안 만나는 걸 형통으로 생각한데 찬송의 작사자들은 우리가 매주마다 지금 작사자를 살펴보잖아요. 그들의 삶의 고백에서 만사형통은 어떨 때 일어난다고? 무슨 일을 만날 때 일어나는 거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이게 형통인지 뭔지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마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그 가사는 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길을 경험한 사람만이 그런 믿음의 고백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책상에 앉아가지고 나오는 단어가 아니에요. 제가 매주일마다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에 작사한 성도들의 그 곡을 쓰게 된 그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을 찬송을 쓰게 된 것을 살피고 나누는데 무엇 하나 쉬운 게 없어요. 물론 8월 중간에 나는 어떤 분은 자기가 썼는데 사람들이 그 찬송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이해를 못했어요.
자기는 어려움 없는 중에 감사함으로 썼는데 나중에 15년, 17년 후에 자기가 어려움을 겪고 나서 그 찬송의 가사를 그때서야 자기가 느꼈다는 그런 찬송도 있어요. 자, 요셉이라는 사람 우리가 일대기를 잘 압니다. 지난주에 나누었던 야곱, 내 환난 날에 나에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 베델로 내가 올라가겠다. 그게 야곱의 일생일대의 믿음의 전환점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대해, 함께 하심에 대해 야곱처럼 기도하자고 했는데, 오늘은 그 야곱의 12아들 중에 11번째, 형들에 의해 팔려가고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잘 된 건 나중이지만 그 요셉의 일생에 아버지도 몰랐던 그 어려운 시간이 있는데, 요셉에게서 사실은 형통이란 말은 정말 어려움을 억울하게 겪고 난 다음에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게 하셨더라라는 한 구절로, 우리는 일이 잘 되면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일이 안 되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 반대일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일이 잘 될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기억할까요? 좀 깜빡깜빡 잊어버릴까요? 그냥 여러분들 경험에, 딴 사람 얘기하지 말고, 사실 잘 되면 하나님을 더 기억할 것 같은데 하나님 기억할 틈이 없어. 바빠서. 일이 안 되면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하지만 그나마 원망도 누구를 향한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것이니까 그때가 하나님을 잡을 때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믿음이 있다고 해도 어려움 닥치면 더 믿음에서 멀어져가. 그러나 어려움 닥칠 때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섭섭함이 나와도 사도 바울의 얘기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뭐예요? 근심과 염려 중에도 누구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염려, 근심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다. 믿음의 사람들은 근심 걱정할 필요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근심 걱정이 우리가 예전 찬송에 이 풍랑 인연하여 아, 그 찬송 안 부르셨나? 이 풍랑이 연하여서, 그 다음에 더 빨리 갑니다. 요즘 그런 찬송 안 불러요. 찬송에도 뺐어. 그거 너무 올드해서 그러나? 근데 너무너무 깊은 찬송이에요. 누구나 인생에 풍랑 만나는 건 싫어해요. 잔잔한 바다에 그냥 멋진 요트 타고 쫙 빠지기를 원하지. 그러나 인생에는 굳이 내가 잘못 안 해도 하나님이 인생에 풍랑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평지풍파를 일으켜요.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풍랑 때문에 나는 더 빨리 가지롱. 그게 믿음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은 이렇게 해도 지나고 나면 그 풍랑 때문에 빨리 왔다 싶어도 한가운데 힘든 자리에 있을 때는 다 어렵고 하나님이 안 보이고 원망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40장 21절로 23절은 요셉이 팔려온 것도 힘들고 보디발 장관의 집에서 그렇게 열심히 지혜를 다해서 하나님이 주신 총명함으로 일했더니 가정 총무를, 이게 총무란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온 가족을 다 보디발 장관의 모든 걸 주관하는 사람으로 섰다가 그 아내가 유혹하는 통에 그거 거절했다가 던전이라고 하죠. 프리즌하고는 틀려요. 프리즌은 지상에서 있는 감옥이지만 옛날부터 던전이라고 하면 지하에 파놓은 굴 같은 거예요. 거기는 형기가 없어. 빠져 들어가면 왕이나 누가 기억하면 끄집어내고 기억 못하면 죽었는지도 모르는 곳이에요. 그게 지하 감옥이에요. 거기에 갇히게 되고 그것도 힘든데 사람은 희망이 아주 없을 때 더 힘들겠어요? 뭔가 좀 희망이 좀 생겨서 막 기대했다가 그 희망이 무너질 때 더 힘들겠어요? 이건 제가 정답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이 목사님이 무슨 답을 원하 그러실 거 없어요. 여러분 마음에 그래요. 저는 아예 힘들게 살 때는 에휴 죽으려냐고 살지만 뭐가 좀 될 것 같이 어려운 중에도 막 희망이 보였다가 나중에 보니까 이게 꽉 막혀. 그러면 사람은 더 낙심합니다. 잘 아는 김장환 목사님, 오늘은 제가 설교가 좀 길어도 용서하세요. 김장환 목사님 아시죠? 극동마 사장도 아시고 김장환 목사님의 실제 간증이 있어요. 이분이 너무너무 한국에서 어렵게 살았어요. 그리고 여러분 너무 어렵게 살았는데 이 Shoe shine boy라고 이렇게 부르지만 사실은 shoe shining boy예요. 구두를 샤이닝, 반짝반짝하게 하는 구두 닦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shoe shine boy를 하다가 누구의 소개로 미군에, 여기 미군 있죠? 미군 부대에 들어가서 심부름하는 일을 했는데 워낙 똑똑하고 이분이 또리또리하고 참 이게 참 태도가 인생에 중요해요. 알아서가 아니라 알려고 하는 태도가 사람들 눈에 띄는 거예요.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능력이 없어도 해보려고 하는 것에 사람들도 그 사람을 보게 돼요. 하물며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그 김장환 목사님이 눈에 띄었어요. 그래서 미국인 한 분이 내가 나를 미국으로 보내주겠다. 긴 얘기를 짧게 말하면 그래서 미국으로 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공부도 하고 신학도 하고 장학금도 받아가지고 원래 미국으로 갈 때는 한국으로 돌아오겠다고 했는데 막상 살아보니까 또 거기서 사랑하는 아내, 그 미국 사모님이죠. 그 만났어요. 살아보니까 완전 별천지 세계야. 사실 미국 가면 좋습니다. 뭐 뉴욕, LA 막 복잡한 데 말고 조그만 교회로 빠지면 창문만 열면 파란 잔디가, 우리가 진짜 영화에 보던 파란 잔디가 거의 1년 내내 파래요. 거기는 또. 그래서 한국 잔디를 금잔디라고 불러요. 왜? 한국 잔디 누렇게 뜨니까 겨울에는. 근데 거기는 사시사철 파래. 눈 밑에서도 파래. 참 신기해요. 그 잔디가 있고 하여튼 뭐 좋아요. 먹을 거 큰 걱정 없이 이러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서 다시 돌아오라고 부름을 받고 또 미국에서도 이제는 돌아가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김장환 목사님이 한국에 이제 돌아오셔서 힘들었어요. 처음에 또 자리 잡으려고. 그때 그 목사님의 고백이에요. 좀 길었지만 사람이 얼마나 간사한지, 자기가 예전에 어려웠을 때보다 미국에서 돌아왔을 때는 그나마 형편이 훨씬 나았다는 거야. 그런데 미국에서 그렇게 살다가 한국에 와서 어려워지는 삶을 사니 더 못 견디겠다라는 거죠. 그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게. 제가 이 말을 이렇게 길게 드리는 것은 요셉이 지금 40장 마지막 절에는 왜 열심히 그 정치범들을 이렇게 도와주고 하다가 떡 맡은 관원, 술 맡은 관원, 제가 전에 한번 요셉 강의할 때 그랬죠. 이 사람들이 시시하게 뭐 떡이나 꿔주고 술 따라준 사람이 아니라고. 가장 중요한 측근들이에요.
왜? 모든 당시의 고대 왕들이 하도 암살과 이 자객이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먹는 거 아니에요. 먹고 마시는 거 아니에요. 그걸 언제 음식에 독을 탈지 모르니까. 이 사람도 한국의 기미상궁을 배웠어야 돼. 그래서 왕이 힘들 때는 많이들 죽어나갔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이제 믿는 사람을 했는데 뭐 잘못해서 둘 다 감옥 갔는데 그들의 꿈을 요셉이 해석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술 맡은 관원은 다시 바로가 당신을 오해를 풀고 세울 것이다. 떡 맡은 관원은 미안하지만 당신은 이제 나무에 달려 죽게 될 것이다. 그러면 술 맡은 관원에게 뭐라고 그래요? 당신이 잘 되거든 나를 꼭 기억해달라. 나는 히브리 사람인데 아무런 죄가 없이 여기 들어와 있다. 그 사람도 요셉의 하는 걸 보고는 또 소문도 들었겠죠. 이미 소문이 다 났어. 보디발 아내가 괜히 그냥 쓸데없이 해가지고 이 히브리 어린 종 하나가 갇혀 있다고. 그런데 그런 얘기들로 재판을 다시 하고 말고 그런 곳이 아니에요. 던전이라는 곳은, 지하감옥이라는 곳은 그냥 끝나는 거야. 억울해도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 떡 맡은 관원도 바로가 기억하면 나오는 거고 아니면 죽는 거예요. 요셉이 간절하게 부탁합니다. 내가 한 말대로 꼭 될 것이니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되거든 나를 꼭 기억해달라. 그리고 21절 22절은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떡 맡은 관원은 달려 죽고 술 맡은 관원은 다시 바로 앞에 복직이 되어 갔어요. 그러면 요셉이 기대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 나갈 때 어떻게 했어요? 한번 그 던전에서 이제 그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이 드디어 바로의 부름을 받고 빠져나가면 요셉과 이제 마지막 작별하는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슬픔이겠어요? 기쁨이겠어요? 그냥 기쁨이 넘치지. 그냥 술 맡은 관원은 드디어 살았다. 그 요셉이 옆에 있는데 걱정하지 마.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요셉 때문에 살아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셉이 그 꿈을 정확히 기억했기 때문에 어쩌면 자기가 나쁜 마음 먹을 수도 있는데 그거 살아난 거 아닙니까? 그러니 걱정하지 마. 진심으로 그랬을 거예요. 그랬는데 40장 23절은 한 번 더 읽어봅시다. 23절 시작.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이 자기를 잊은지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죠. 무슨 사정이 있겠지. 하긴 그렇지. 한 달 기다리고 연락 오기 바란 건 내가 너무 욕심이지. 제가 요셉의 마음을, 이 부분을 참 많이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요셉처럼 그래, 그래도 한 3개월은 지나야 좀 이제 연락 오겠지. 3개월이 지나갔습니다. 6개월이 지나가요. 올 때가 됐는데 무슨 일이 바쁘나. 1년이 <laughs> 지나가요. 성경은 보통 이제 두 해 하면은 보통 1년 지나고 바로 첫날도 두 해야, 2년이야. 실제로는 얼마예요? 1년 하루인데 그걸 2년으로 쳐요. 성경에 그렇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요셉이 감옥에서 애를 태우며 술 맡은 관원부터 소식 오기를 기다리는 날이 1년 조금 넘은 것으로 착각할까 봐 뭐라고 그래요? 만 2년 후에 그 말은 꽉 채우게 2년을 아무 소식이 없었다는 거예요. 기대 하나 안 했으면 차라리 다른 길을 찾지. 이 2년은 요셉이 철저히 잊혀진 시간입니다. 기대했던 사람, 약속한 사람, 그래서 자기와 함께 어려운 시간을 보냈던 사람, 당연히 기대했던 그 사람에게. 그래서 우리는 쉽게 이것을 배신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또 다르게 생각하면 사실은 딱히 배신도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그 다음 장면 이제 41장 여러분이 성경을 한번 보시면 1절, 41장 1절에 기막힌 게 있어요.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드디어 뭔가 2년 후에 시작돼. 저는 2년 동안에 그 요셉의 심정을 여러분과 나누고 오늘 기도를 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그 만 2년은 요셉에게는 잊혀진 시간이었지만 술 맡은 관원은 요셉을 까마득히 잊어버린 시간이었지만 누구는 기억하고 계신다. 누구는 기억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신다. 제가 그냥 상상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의 꿈이 어쩌다 꿈자리가 사나워서 꾼 꿈입니까? 아닙니다. 이런 꿈은 예지몽이라고도 하고 이런 꿈은 미래에 일어날 일을 바로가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 상관없이 하나님이 지금 요셉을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일, 저 아브라함 때부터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드디어 드디어 그 형들의 악행을 통해서 동생을 팔아먹는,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아버지가 아들도 쏘아 죽이는 때나 동생이 팔아먹는 때나 똑같아. 예나 지금이나.
그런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통해서 요셉이 그냥 덜커덩하고 애굽으로 팔려왔는데 하나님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세워가는 일을 하십니다. 요셉은 생각하지 못했어도, 야곱도 아들이 죽었다고 생각했어도, 술 맡은 관원은 요셉을 까마득히 만 2년을 잊었어도, 요셉도 기다리다 기다리쳐서 원망과 한숨과 좌절이 있었어도 누구는 기억하신다? 하나님은 기억하신다. 하나님은 요셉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하실 당신의 거룩한 계획을 잊으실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바로에게 그래서 하나님은 그 때를 기다려. 이걸 제가 카이로스라고 그랬죠. 크로노스는 우리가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거야. 이렇게. 어제 7월달, 오늘은 8월 1일. 이게 크로노스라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 크로노스에 흘러가는 시간 속에 우리의 모든 사람이 다 살아가는 시간 속에 하나님의 때, 주님이 올 때 때가 참에 그 하나님의 때는 우리로 보면 기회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인 거예요. 이 카이로스는 언제 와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개입하시듯이 예상 밖의 때, 다 끝났다고 생각한 만 2년 후에 하나님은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꿈을 주시고 우연처럼 꿈을 꿨지만, 그리고 요 뒤에 보면 술 맡은 관원이 내가 큰 죄를 지었다라고 해. 그걸 봐서 의도적으로 에이 그놈의 식이 뭐 히브리 무식한 놈이, 이게 아니라 바빴든지 어떤지 그냥 깜빡 잊은 거야. 그걸 보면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도와주고 우리가 살펴주고 우리가 뭔가를 해주고 당연히 그 작은 거 기대했던 그 사람에게 우리가 받지 못하고 잊어버리고 이럴지라도 괜히 우리가 너무 배신당했다고 스스로 우리 가슴에 못 박지는 맙시다. 별로예요? 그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것은 그런 건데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나를 찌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응? 우리가 천사 같아서가 아니라 바쁘겠지. 뭐 사람이란 게 그런 거지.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그랬죠. 아무것도 아닌 한마디가 가슴과 영혼에 딱 들어오면 그게 인생을 바꾸는 힘이 된다고. 이 실제 있던 얘기잖아요. 그 새가족반에서 한 그 사랑의 성경 공부. 성경 말씀도 아니야. 내가 전에 여러분께 했어. 남들이 나에게 잘하는 거 뭐라고?
주여, 이게 주일날 설교되네. 남들이 나에게 잘하는 거 기적이다. 처음 들었어요? 좋아요. 괜찮아. 처음 들은 것처럼 저를 따라해 보세요. 남들이 나에게 잘하는 거 기적이다. 남들이 나에게 못하는 거 당연하다. 성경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나 성경에는 이런 비슷한 사상들이 많아요. 이분이 그 아무것도 아닌 얘기를 남들은 여러분 벌써 내가 네 번을 말해 다 잊어버렸잖아. 그런데 이분은 그걸 딱 듣고 마치 무슨 진리인 것처럼, 이분이 자동차 세일즈 하는 분이에요. 근데 그걸 딱 듣고, 여러분 자동차 다 팔려면 얼마나 이거를 비벼야겠어요, 사실. 그런데 사줄 거라고 기대했던 그 사람이 안 사줄 때 뭐예요? 당연하지. 아유, 이런 차를 뭐 지금 급하게 살 수 있겠나, 이렇게 넘어가는. 그래야 자기를 이기지. 거의 자꾸 그냥 그놈의 인간이 그냥 산 밥이 얼만데 아닌 거예요. 그런데 누가 와가지고 예상치도 않게 물어보더니 차를 살라고 계약을 해요. 덜컹했어. 차가 크지도 작은 차 계약했어. 이게 뭐예요? 기적인 거지. 기적이 아니라 기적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삶의 기적으로 충만케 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그래요. 저는 경험으로요. 그래요. 어떤 사람은 암이 나도 처음에는 아 할렐루야 기적이다, 나중에는 싹 잊어버리고 아 그 병원 의사 소개하느라고 입이 달아. 그냥 하나님을 소개하지 않아요. 여러분, 양배추 사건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실제 일어난 일에 저 새문안교회에서 어떤 분이 암을 낳고, 근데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양배추를 먹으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 다 굽고 양배추만 삶아 먹고 쪄 먹고 했더니 암이 나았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증을 했는데 모든 새문안교회 금요일 밤에 모인 교인들이 다 은혜를 받았어. 토요일 새벽에 가락시장에 양배추가 동이 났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계속 그런 패턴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아무리 기적으로 역사하셔도 우리 삶에 남는 것은 좋은 의사 만나야지. 아, 그 약이 좋았어. 그 오미자차가 좋았고 뭐 무슨 군뱅이가 좋았고, 맨 남는 거는 그것만 남지 그걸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은 안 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아 바로가 그런 꿈을 꿔가지고 아 그 술 맡은 관원이 그날을 기억해가지고 요셉이 이랬겠습니까? 아닙니다. 요셉은 모든 사람이 나를 잊어버려도 끝까지 당신의 의로운 계획을 위해서, 당신의 의를 위해서 자기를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을 요셉은 잊지 않고 기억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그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많이 아는 게 아니라 내 삶에 그냥 내가 의지하는 것, 기대하는 것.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암이 나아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것만 남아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감기만 나아도 그 감기를 낫게 하신 그 하나님을 자기가 경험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겠어요? 요셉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가 있어요? 나 2년 동안 완전히 감옥에서 썩어나게 하고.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때가 있어요. 오죽하면 하나님도 워낙 답답하시니까 조금만 참아라 해요. 조금만 참아라. 그러면서 요셉에게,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드디어 술 맡은 관원이, 아, 내가 큰 죄를 지었다고 실은 감옥에 있는 그 히브리 청년 하나가 꿈을 기막히게 해석하는데 그래가지고 소개해가지고 꿈을 해석하고, 꿈을 해석한 것만 아니라 그 꿈에 대한 앞으로 전국, 애굽이 관할한 전국의 이 일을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를 착착착착 요셉 총무로 일하면서 했던, 가정 총무로 일하면서 했던 착착착 해가지고 총리로 세워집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제가 김 목사님께 아까 마지막 찬송은 꼭 312장을 꼭 함께 불러달라고. 저는 그게 요셉이 2년 동안 감옥에 있을 때 술 맡은 관원이 잊어버리고 누구도 자기를 기억하지 못하는 그 어둠의 속에서 요셉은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원망도 하고 때로는 좌절도 했겠지만 아마 요셉이 기도했다면 하나님 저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그 기도가 요셉의 기도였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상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밤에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신다. 아멘. 저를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기억하고 계신다. 힘들고 답답하고 이게 뭐 하나 원하는데 돌아가지 않는 그때에도 사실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한다고 세상이 움직여지는 것도 아니고 아니, 내 마음도 내가 하나 제대로 못하면서 어떻게 자식, 남편, 사업 이걸 어떻게 내 뜻대로 하겠어요? 이걸 누가 주관하신다고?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주님의 뜻에 맡깁니다. 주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라고 내가 마음에 조그마한 기대와 의지라도 있으면 우리가 기억할 것은 내가 이 얼마나 힘든 중에 있는지, 내가 얼마나 답답한 중에 있는지, 내가 얼마나 간절하게 하나님의 개입을 바라는지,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 상황 중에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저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게 요셉의 기도고 오늘 이 밤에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소원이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지금은 또 지나다 조금 잊어버려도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더 깊이 우리를 가르쳐 주셔서 우리 남은 삶 동안에 내가 때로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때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나를 기억하고 계시고 당신의 선하신 계획을 위해서 일을 진행하고 계신다. 그 사실을 나중에 더 기억하고 힘을 얻는 그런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우리 가좌제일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